자, 27-15번. 자, fx가 x 플러스 2분의 3x 플러스 4야. 얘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n만큼, y축의 방향으로 n만큼 평행이동했더니 함수 gx 그래프와 일치했다. 어? F 서클 g x가 x라네. 이게 성립한대. 그때 mn의 값을 구하라. 봐봐. 이게 성립하면 지금 이 fx는 유리함수이므로 역함수가 반드시 존재하거든. 이 f는 역함수가 존재하는 함수야. 근데 f하고 누군가하고 합성을 했더니 항등함수가 됐대. 그러면 g가 누구라는 뜻이야? F의 역함수란 뜻이야. 얘가 모든 실수 x에 대해 성립하면 합성함수가 항등함수가 됐어? 그러면 g는 f의 역함수야. 그러니까 g가 뭐가 되는 거야? Gx가. 얘의 역함수 생각하면 돼. 3이 부호 바뀌어서 여기 오면 돼. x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x 플러스 4 이렇지. 응. 이제 뭐만 구하면 돼? 대칭의 중심만 구하면 돼. 자, 대칭의 중심이 봐봐. 여기가 x축이고 여기가 y축인데 얘가 대칭의 중심이 마이너스 2,3이야. 마이너스 2, 1, 2, 3, 3 여기야. 여기에 있던 얘가 어디로 이동을 해버렸냐? 3, 1, 2, 3, 3, 마이너스 2로 이동을 해버렸어. 3, 마이너스 2로. 봐봐. 얘가 있잖아. 평행이동이 돼서 얘로 평행이동이 됐대. X축의 방향으로 n만큼, Y축의 방향으로 n만큼 평행이동을 했더니 얘 비례상수, 반비례상수 K값 구해봐. K값 어떻게 구하니? 1분의 4 마이너스 6. 그러니까 마이너스 2지. 얘 마이너스 2야. 그러니까 얘를 정리를 하면 이래. x 플러스 2분의 마이너스 2 플러스 3 이래. Fx가. 이래. 여기가 마이너스 2니까 여기에서 이렇게 그래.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지금. 그지? 근데 이 gx는 또 어때? Gx에서 k 구해봐. 1분의 여기 곱하면 4지. 여기 곱하면 4. 여기 곱하면 6이지. 4 마이너스 6. 또 마이너스 2지. 그러니까 얘들 둘이 포개할 수 있잖아. 응. 포개할 수, 역함수를 구해도 그 비례상수, 반비례상수 K값은 안 변한다.
그래서 얘는 어떻게 되냐? Gx가 정리하면 x-3분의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이렇게 돼. 그래서 3, 마이너스 2로 온 거야. 그래서 얘가 점근선이 이거지. 점근선이 x는 3, y는 마이너스 2 이거야. 여기도 얘가 음수니까 뭐 이런 식 이런 식이 그려지겠지. 그러면 얼마 평행 이동한 거야? 마이너스 2에서 3까지 이만큼 이동을 한 거잖아. 5를 이동한 거야. 5. 이게 누구야? M. X축 방향으로 M만큼 이랬으니까. Y축 방향으로는 이만큼. 여기에서 여기가 지금 어디니? 3. 3에서 마이너스 2로 갔으니까 또 5만큼. 또 N은 5만큼 내려갔지. 내려갔으니까 마이너스 5가 되는 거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5만큼 평행이동이 된 거야. 그래서 이 두 값을 곱하래. M 곱하기 N을 하래. 마이너스 25. 이렇게. 자, 식으로 한 게 아니야. 식으로 한 게 없잖아. 그지? 내가 이렇게 설명을 하려고 이렇게 지금 많이 이렇게 풀었지만 이거 구해서 이거 구하고 얘 대칭의 중심, 얘 대칭의 중심 구해서 얘 x좌표, 대칭의 중심의 x좌표에서 얘 대칭의 중심의 x좌표 빼면 m값이 나오는 거고, 얘 대칭의 중심의 y좌표에서 얘 대칭의 중심의 y좌표 빼면 마이너스 5가 나오는 거고, 5, 마이너스 5, 마이너스 25 바로 나오는 거 아니야, 문제가. 자, 이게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한다. F는 역함수가 존재하는 함수야. 그러면 F circle G가 x에서 x로 대응되는 항등함수다. 합성함수가 항등함수다. 그러면 두 함수 사이는 역함수 관계에 있다. 그러면 금방 정리가 돼버리잖아.